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참된 교회란 무엇인가 시리즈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뭐 사 주 만에 하는 거긴 해도 뭐 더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clears throat> 아, 목요일에는 아시다시피 순차적으로 컨텐츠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 주제의 강의 횟수로는 아홉 번째 강의고, 주제로 따지면 육 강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참된 교회의 외적인 표지 그리고 내적 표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오늘부터는 참된 교회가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일들이 어떤 것인가 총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보아야 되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께 대한 활동, 오늘 이제 공부할 것이고, 두 번째는 교회 안에서의 활동, 그리고 세 번째는 세상에서의 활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지난 강의들을 통해 공부한 것은 교회가 어떤 곳이고 또 교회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번 시간부터 공부할 내용은 참된 교회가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일들이 무엇인가를 살피는 것입니다. 이 참된 교회의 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말씀드렸듯 오늘 공부할 하나님께 대한 활동, 그리고 예배로 대표되어지는 거죠. 하나님께 대한 활동은 참된 예배에 입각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 안에서의 활동입니다. 앞선 하나님께 대한 활동이 먼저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교통 안에서 우리 각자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라면, 이제 두 번째는 그 안에서 한 무리가 된 성도들끼리의 교제의 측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세상에서의 활동입니다. 어, 이 주제가 마무리되는 때까지 참된 교회 활동을 잘 공부하셔서요, 참된 교회 안에서의 우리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아름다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중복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복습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강의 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 대한 활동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어, 참된 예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자주 말씀을 드렸고, 또 지금 개혁파 신앙 길라잡이 예배론을 공부하고 있죠. 음, 거기서도 이제 공부를 할 정도로 길게 공부했습니다만, 관련 주제니까 간략하게만 참된 교회의 참된 예배를 정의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배가 적용된 성경 구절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참된 영적 예배는 무엇인가? 세분화시킨다면 첫 번째, 구약에서의 예배를 보면 대표적인 동사가 두 개 있다 그랬죠? 하나는 샤하라인데, 자, 엎드리다, 따른다, 경배하다, 엎드려 절하다라는 뜻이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아바드입니다. 섬기다, 시중들다, 일하다, 봉사하다. 구약 성경에 무려 삼백구십 회나 등장합니다. 히브리어의 아바드의 명사형 에베드는 종이나 노예를 뜻한다라고 했습니다. 즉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아를 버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다. 그러므로 구약에서의 예배는 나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행위를 말합니다. 노예는 주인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해야 됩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배의 의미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는 라트리오입니다. 섬기다, 봉사하다, 경의를 표하다, 예배하다. 라트리스라는 헬라어, 이 고용된 하인이라는 말로부터 유래를 했는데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레이툴게오입니다. 종교적인 일, 자선하는 일, 봉사자를 뜻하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선지자, 교사, 장로, 감독, 사도, 교회 관련 있는 공적인 행사 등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사용된 단어입니다. 세 번째는 프로스키네오입니다. 이 뜻은 예배하다, 경의를 표하다, 경배하다, 절하다, 무릎 꿇고 엎드린다, 손에 입 맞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정의한다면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계속 공부했던 거니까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상주심을 바라고 봉사하는 행위입니다. 성경적 의미에서 참된 예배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에 의존하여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행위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교회의 가장 큰 활동인 예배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복하여 감사함으로 나아가 겸손하게 엎드려 절하는 행위가 계시 진리인 성경을 따라 행하는 다양한 교회의 행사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님을 향한 예배에 속하는 것들이겠죠. 물론 우리가 주일에 신자들이 모여서 공적 예배를 합니다만, 자, 이것만 예배로 보는 것은 바르진 않아요. 우리 예배는 일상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생활의 예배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공적인 예배는 형식을 갖추어서 하는 것이니까 또 구분할 필요는 있겠지만요. 따라서 오늘날 신자들 개개인의 어떤 기분, 감정, 그리고 목적을 달성하려고 모여서 하는 기도나 집회 행위, 이거는 참된 예배의 본질에서 벗어난 것이다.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들이 주도하는 집회는 어디나 대중 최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중 최면에 쓰이는 것이 현대 씨씨엠이죠. 사람의 감정을 고조시키는 음악과 조명과 그리고 예배당의 분위기를 가지고 사람들의 감정을 이완시키는 행위, 이것은 무당의 푸닥거리입니다. 전혀 신구약 성경이 전하는 예배의 모습과는 다르고 오히려 무엇과 닮아 있느냐? 시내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요란스럽게 우상숭배했던 그 모습과 비슷하고, 또 바알의 선지자들이 갈멜산에서 자신들의 몸을 자해하면서까지 요란스럽게 했던 행위와 너무나도 유사하다는 거죠. 예배의 기본을 모르는 자들은 참된 교회를 논할 자격조차 없습니다. 영과 진리로, 신령과 진정으로 하는 예배는 언제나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과 은혜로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께 대한 활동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참된 교회의 활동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활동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인간의 자아는 언제나 자기 자신을 독립적인 존재로 인식합니다. 짧은 배움과 경험을 토대로 자신이 마치 절대자라도 되는 것처럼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고 자기 뜻을 모든 가치 판단의 기준으로 삼고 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성도의 삶은 이전과 절대로 같을 수 없습니다. 계속 강조합니다만 성도의 삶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만물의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지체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그의 모든 시간과 또 삶의 영역에서 교회하고 관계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즉 교회와 성도의 삶이 이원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 성도의 삶 전체가 그 자체가 교회라는 몸의 활동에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성도의 삶은 이제 자신이 주도하는 삶이 아니라 교회의 중심으로 재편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음, 분명합니다. 성령께서 그 안에 내주하시는 성도의 삶은 당연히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진행됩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어떻게 일하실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을 이끄시는 일을 수행하십니다. 참된 교회 레벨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바르게 서도록 하신 이후에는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전인격을 주장하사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역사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집단이나 조직은 어, 그리고 그 집단이나 조직의 기준이나 매뉴얼 또는 임의적 판단에 의해서 분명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을 통한 성령 하나님과 하나님의 감동과 감화를 통해서 온 지체가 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유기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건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그러므로 교회의 각 지체는 자신의 판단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룩한 일체성을 가지게 된다. 야, 유기체성과 일체성 기억나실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룩한 일체성을 지니게 된다는 것, 이게 어떤 것이냐? 첫 번째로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인간의 본성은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제멋대로. 그러나 성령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본성을 억제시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자발적으로 예배하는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지 않는 모습을 갖게 하신다는 거죠. 따라서 아무리 사회에서 명예롭고 존귀한 신분을 가지고 있다 해도 교회 안에서는 허드렛일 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고 또한 한 영혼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도 아끼지 않는 겁니다.
교회가 움직이는 원동력은 절대로 인간의 능력이 아닙니다. 오로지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과 감화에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날 어떤 인위적인 교회 프로그램들이나 시스템들은 성령의 역사를 제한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거예요. 참된 교회는 외적인 조직을 개편하고 새롭게 한 어떤 인위적 쇄신을 통해서 운영되는 곳이 아닙니다. 오로지 각 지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통한 성령의 역사에 인격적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유기적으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현대 교회들의 그런데 예배당과 그 구조와 조직을 보게 되면 솔직히 말하면 세상의 기관과 단체들과 달라 보이질 않습니다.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을 안다면 외적으로 무익한 행위들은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은 시설로, 인적 쇄신으로, 프로그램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의 구성원들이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성령께서 자기 안에 역사하심을 알고 그에 따라 하나의 유기체로서 움직일 때 교회다워지는 것이죠. 이 땅에 완전한 교회는 없지만 참된 교회를 추구하고 또 그에 따라 합당한 모습을 가지는 건 가능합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도록 성도 각자가 오직 성령께서 감동하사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께서 인도하시지 않는 교회 활동은 아무리 겉보기에 좋아 보인다고 할지라도 교회 활동이라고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회다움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분명하죠? 어, 사실 제가 열거한 이 내용들을 모르는 목회자도 그리고 교회 지체들도 없을 거예요. 열이면 열 모두가 다 공감을 할 겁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현실은 달라요. 현실은. 교회가 교회인 것이 바로 성령께서 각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것 때문임에도 상당수가 부수적이고 외적인 수단들에 의해서 교회를 이루어가려는데 큰 기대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당장은 그런 어떤 외적 수단들이 눈에 보이는 효과를 거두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참된 교회는 오로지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 개인을 더욱더 교회 지체로서 변화시켜 나간다는 사실을 믿기에 정말로 더디어도 더디고 계속 그 자리일 수도 있어요. 정말 엄청난 인내를 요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아름답게 성숙을 이루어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지체가 정말로 처음에는 진짜 수동적이게 보일 수 있죠. 제가 담임하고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 굉장히 수동적입니다. 진짜로 수동적, 너무 수동적. <laughs> 아, 프로그램이나 집회가, 집회도 많고 또 능력 뭐 목회한다는 양반들, 또 외적인 수단을 중요하게 여기는 곳에 물든 신자들은요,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어 갈 때 걸리는 그 시간을 못 견디죠. 절대로. 극적인 변화와 뭔가 충격요법을 좋아합니다. 당연히 어떤 이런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에 대해서 지루해 할 것이고, 왜? 처음부터 잘못 배웠거든요. 오히려 교회다움이 없다라고 교회의 본질도 모르면서 손가락질 하겠죠. 그러나 그런 어떤 인위적 수단이 이끄는 교회는 결국 성령께서 함께하시지 않는 교회가 됩니다. 성령의 역사를 무시하고 인위적 수단을 사용하는 건 교회의 생명과 본질을 포기한 것이기 때문에 교인 숫자나 규모 상관없어요. 성령 하나님에 의한 변화가 아니면 결국 껍데기만 움직이는 겁니다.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따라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거룩한 교회를 이루어가야 되는 겁니다. 신실한 교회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죠. 각 지체가 지닌 인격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고 따르는 움직임을 갖는 겁니다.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예배하고 그분이 우리의 신실한 주가 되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다른 영혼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유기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누군가의 어떤 강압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고 또한 각 개인의 어떤 소원 성취를 위해서 모인 무리도 아닙니다. 전자의 특성은 이단이나 사이비 집단에서 많이 나타나고요. 후자는 기복주의죠. 다른 자연 종교적 특성이 교회에 나타난 것이다. 상당히 오래되었죠. 이게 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을 따라 움직이는 이 몸의 지체들이 구하는 만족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성령의 일하심 아래 있지 않은 자들은 자기 자신을 만족의 대상으로 삼죠. 그래서 교회에서 어떤 예배나 봉사의 자리에 빠지지 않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을 만족의 대상으로 삼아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이 신앙의 만족이고 기쁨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런 행위를 더하면 더할수록 스스로의 성취감에 따른 쾌감이 높아져가지고 나중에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위라고 착각을 함으로 빠져나오기가 어렵게 되는 겁니다. 외적인 열심을 내는 것이 절대로 어떤 불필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교회 안에는 외적인 열심조차도 전혀 없는 사람들이 태반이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거듭난 지체라면 자기 본성에 이끌려가는 그런 행위에 자신을 방치하는 그런 일은 잘못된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을 내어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해도요, 그것은 자기중심적인 어떤 동기와 목적을 가진 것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내 방법, 내 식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명확한 기준이 있다는 거죠.
세상은 그런데 어떻습니까? 자기중심적 동기와 태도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교회의 지체된 이의 활동과 삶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매 끼니 밥을 먹고 중간에 간식을 먹죠? 매일 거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혼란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목회자가 이 현월TV 윤목사는 주중의 사역을 위해서 매일같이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때로는 신자가 영적 침체라고 하는 무서운 죄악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계속 지속되어서는 안 되지요. 일시적 현상으로 그쳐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안 와야 되지만 온다고 해도. 그래 자꾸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건 지속성이 없는 거죠. 이게 신앙에 있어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를 받고 말씀으로 판단받고 회개하기를 그치지 않아야 됩니다. 네 번째로 말씀을 따라가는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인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말 그대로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그의 교회에 하신 말씀을 듣고 따라 행하는 것은 모든 참된 교회의 지체된 이들이 해야 될 일이죠. 그래서 이후에 살펴볼 이제 교회 활동은 바로 이것에 기초합니다. 말씀의 지시에 따라서, 그러니까 몸의 모든 지체가 머리의 지시에 중앙처리 장치가 있잖아요. 여기에 따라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말씀의 지시에 따라 움직여야 된다 이 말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를 움직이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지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당연히 교회와 관계된 삶을 살아갑니다. 여기에서 이제 진짜 참신자와 거짓 신자가 나뉘죠. 교회에서 아무리 중직을 맡고 있어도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칭송을 받는다고 해도요, 주님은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하시는 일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것은 뭐냐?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뜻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결정적인 기준입니다. 오른편에 있는 양들은 좀 수동적이게 보이기도 하고 답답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었고, 왼편에 있는 자들은 교회에서 여러 가지로 튀는 일을 많이 했지만 정말 대단해 보였지만 여전히 자기중심적 자기 본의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전자와 후자, 알곡과 쭉정이냐, 이걸 알아보는 건 어렵지만 주님은 다 아셔요. 다 아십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저 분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주님은 다 아십니다. 과연 본성을 따라 사는 삶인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성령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는 삶인지를 분명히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신실한 말씀을 따르는 삶으로 그분이 머리 되심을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시길 바랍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께 대한 활동에 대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예배에 대한 것은 이미 배웠던 내용이라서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 강의에서는 음, 교회 안에서의 활동을 이제 공부할 것인데요. 이 부분이 진짜 깁니다. <laughs> 길어요. 한 번에 못합니다. 이 부분은 한 번에 못하니까요. 아마도 겨울 사역쯤에 해야 된다고 하면 이 부분을 갖다가 그래도 좀 이어져야 되니까 흐름이 연이어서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여러분 잘 따라오셔서요. 참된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한 강의가 교회의 지체이신 여러분에게 참으로 도움과 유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다음 강의로 꼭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